여러분 황하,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황금 같은 배당금을 받을 때까지 배당주를 매수하는 황금거북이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 방송을 하게 되었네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황금거북이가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 두 개를 간단하게 분석해 볼 예정입니다. 꼬북꼬북 가시죠. 주식 분석 문의가 들어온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엘에스입니다. 일 년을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셨는데 지금 물리신 상태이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황금거북이가 간단하게 체크를 해본 결과 네 가지 투자 기준 모두를 충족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엘에스는 전기장비 업종 스물여섯 개의 회사들 중에서 시가총액이 일 위인 회사입니다. 물론 지주회사라서 시가총액이 높은 것도 있지만 LS 일렉트릭, 예전 이름은 LS산전도 일조 육천억이 넘으며 이 위를 기록하고 있죠. 스물여섯 개 회사 모두를 볼 필요는 없고 시가총액이 높은 순서대로 본다면 LS, 대한전선, 효성중공업이 보이는 중이네요. 그런데 시가총액이 높다고 모든 회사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일조 오천억이 넘지만 주당 순이익도 낮고 배당도 주지 않는 회사이지요. 이십여 년 전에는 재계서열 이십 위 안에도 들어갔던 훌륭한 회사였지만 지금은 상태가 좋지 않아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주당 순이익이 높은 종목들 중에서도 엘에스가 독보적으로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 보이네요. 전기 장비 업종 중에서 시가총액 사 위를 기록하고 있는 효성중공업은 좋아 보이지만 배당금도 주지 않고 단기 순손실을 기록하고 있어서 영상은 따로 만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LS 같은 경우 매년 매출액이 증가하고 있고 오 년 연속 당기 순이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이 황금 거북이 기준인 백 퍼센트보다는 조금 높지만 유보율이 훨씬 높아서 이를 상쇄한다고 볼 수 있지요. 거기다가 이십칠 년 연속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기 때문에 배당주를 매수하는 황금 거북이가 좋아한답니다. 미래 성장성 부분을 살펴보면 전기 관련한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라서 전기 산업에서의 숨은 강자 LS 회사에 투자를 한다는 것이 좋은 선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매출액이 십조가 넘는 이천십구 년에 주가가 오히려 이천십팔 년보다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매년 매출액이 증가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주가는 중요하다고 보지 않고 오히려 이동평균선 백이십일 선과 이백일 선 아래에 있는지 확인하면 될 것 같네요. 현재 주가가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봉 차트상으로도 주가가 저평가 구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황금거북이가 LS 주식을 살 거냐고요? 물론 지금도 황금거북이는 보유 중인 상태입니다. 오만 원 중반에 있어서 지금 약 손해권을 기록하고는 있지만 지금도 괜찮은 주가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지지선으로 오만 이천 원을 그려놓았지만 예수금이 여유가 된다면 투자 의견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실적도 호실적이 예상되고 있고 이천십구 년 평균 주가가 사만 원과 육만 원 사이에서 움직였습니다. 오만 원 초반에 매수를 한다면 좋은 투자가 될 것 같네요. 다음으로 생각하고 있는 종목군은 바로 화학입니다. 몇 달 전만 해도 화학주 중에 대장인 엘지화학이 백만 원이 넘었던 것 같은데 어느새 육십만 원대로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시가총액도 사십삼조가 넘고 당기순이익도 칠천억에 가깝기 때문에 훌륭합니다. 아까 엘에스에서 분석을 했던 것처럼 주당 순이익을 보면 삼만 원이 넘는 모습입니다. 화학 관련한 종목들은 주가가 조금 높기 때문에 주당 순이익이 높은 모습이네요. 아무튼 화학 관련 종목들은 종목수가 백 개가 넘기 때문에 시가총액 이십 위까지만 가져왔습니다. 그래도 대장주인 엘지화학을 분석하지 않을 순 없겠네요. 그럼 잠시만 엘지화학의 주봉 차트를 보고 가겠습니다. 이천십팔 년까지만 해도 삼십만 원대에서 놀고 있던 엘지화학은 경제 유튜버 슈카월드에서 이름이 나오고 그 이후로 많은 주식 및 경제 유튜버들 사이에서 엘지화학이 등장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천이십 년에 삼성전자와 함께 높은 상승을 볼 수 있었지요. 물론 매출액 역시 증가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훌륭한 편이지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역대급 당기순이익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엘지화학은 배터리와 관련한 회사를 물적 분할하게 됩니다. 미래 성장성의 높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배터리 쪽을 분할한다는 것은 기존 주주들에게는 악영향을 미쳤다고 생각됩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미국 주식과 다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회사가 조금 커지면 주식시장에 상장하는 것은 좋습니다. 그런데 계속 분할해서 상장시키고 오너들의 배만 불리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네요. 아무튼 백만 원에서 사십 퍼센트 하락한 주가를 기록하고는 있지만 여전히 이동평균선 백이십일 선보다는 아래고 이백일 선보다는 위에 있는 주가입니다. 아직도 완전히 저평가 구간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영상으로 몇 차례 올렸던 대한유화를 보겠습니다. 황금 주식으로 올렸기 때문에 좋은 회사라는 것은 알고 계실 겁니다. 매출액 역시 증가 추세를 그리고 있는 모습이지요. 주봉 차트 모양으로는 엘지화학과 비슷하게 흘러가는 모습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큰 상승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겠지요. 그러나 엘지화학보다 대한유화는 매출액 증감도 꾸준하게 있는 편이고 변동성이 더 낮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엘지화학보다는 낮고 거래량이 낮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현재 주봉 차트상 이동평균선 백이십일 선과 이백일 선 아래에 있는 상태입니다.
만약 황금 거북이가 대한유화 주식을 매수한다면 얼마에 매수를 할까요? 대한유화의 주가 흐름은 분명 하락 추세이지만 황금 거북이는 이미 몇 차례 수익을 실현한 종목 중 하나입니다. 황금 거북이의 옛날 대한유화 영상을 보면 십팔만 원을 예전에는 삼 차 지지선으로 그렸는데 현재 주가가 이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하락한다면 추가적으로 매수를 할 생각이 있죠. 이천이십일 년에 좋은 실적을 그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LS 종목보다는 매수금을 조금 투자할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천십구 년 평균 주가가 십만 오천 원부터 십팔만 오천 원 사이에서 움직였기 때문인데요. 하락 추세가 언제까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주봉 차트상으로는 저평가 구간은 맞습니다. 그래도 투자를 안하면 낼 수 있는 수익을 못 내기 때문에 황금거북이는 투자할 예정입니다. 낮은 부채 비율을 기록하고 있고 국민연금공단도 지분을 보유한 대한유화입니다. 재무적으로 안정성이 높으니까 국민연금공단도 지분을 보유한 거겠지요. 신규 공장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 새로운 매출액이 반영될 것이죠. 매출액이 상승한다는 것은 기업 본연의 가치 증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금도 지급하는 회사입니다. 단점을 찾자면 유가 변동성이나 화학 분야로만 사업 다각화를 했다는 점을 들 수 있는데 이 정도 단점은 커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새해 황금거북이 채널을 만들고 일월 사일에 첫 영상을 올리면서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다른 주식 유튜버와는 달리 급격한 성장은 안 했지만 천천히 성장하면서 일 년 동안 삼천 명이 넘는 구독자가 생겼네요. 거기다가 황금거북이 멤버십에 가입을 세 명이나 해주셨습니다. 제일 먼저 가입을 해주신 사랑초님과 최근에 가입해주신 인계동 한량님, 김해바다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좋은 배당주를 찾는 여행을 함께 떠나면 좋겠습니다. 현재 황금거북이는 이천이십이 년에 LS와 대한유화에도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음을 잊지 말아주세요. 일월 주식시장이 시작되고 황금거북이 시즌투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나아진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독자 삼천 명 넘는 것도 감사하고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것도 모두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배당주 주식 유튜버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